한반도 국토대장정 제5부 호남 남해 구간으로 제11코스에서 제14코스로 해남군, 완도군, 장흥군, 벌교읍, 여수시 구간입니다. 제11코스 해남 군민광장을 출발해서 삼산면, 현산면, 송지면, 땅끝마을까지 이동합니다. 땅끝마을에서 완도대교 구간은 차량으로 이동한 후 남창교차로에서 출발, 구내면 완도 해변광장까지 코스입니다. 해남 군민광장에서 출발해서 고도교차로까지 이동합니다. 고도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완도 땅끝 방면으로 13번 국도 땅끝대로를 따라 성매교차로까지 17.2km 이동합니다. 성매교차로 출구로 진출합니다. 성매 삼거리에서 땅끝 방면 806번 지방도를 따라 신정 삼거리까지 4.5km 이동합니다. 신정 삼거리에서 1시 방향 땅끝 해안로를 따라 땅끝 선착장까지 16.2km 이동합니다.
한반도 최남단 땅끝. 이곳은 한반도 최남단으로 북위 34도 17분 32초에 해남군 송지면 갈두산 사자봉 땅끝입니다. 신동국여지도 만국경의도에서는 우리나라 전국 지도의 남쪽 기점을 이곳 땅끝 해남현에 잡고 북으로 함경북도 온성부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다. 또한 육당 최남선의 조선 상식문답에서는 해남 땅끝에서 서울까지 천리, 서울에서 함경북도 온성까지를 2천리로 잡아 우리나라를 삼천리 금수강산이라고 하였다. 오래전 대륙으로부터 뻗어내려온 우리 민족이 이곳에서 발을 멈추고 한 결의를 이루니 역사 이래 이곳은 동아시아 삼국 문화의 이동로이자 해양문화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다. 갈두리 삼거리에서 남창 교차로 구간 25km 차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남창 교차로에서 완도 당인리 방면으로 13번 국도로 진입합니다. 완도 대교를 건너 원동 교차로 출구로 진출합니다. 원동교차로 삼거리에서 해남 방면으로 우회전합니다. 인터체인지 교차로까지 이동, 직진 방향 청해진로를 따라 은목 교차로까지 14km 이동합니다.
완도하면 생각나는 장수가 있습니다. 신라시대의 장수 장보고입니다. 신라 흥덕왕 때의 장수로 어릴 때 당나라로 건너가 무령군의 소장이 되었고 다시 신라로 돌아와 청해진 대사로 임명되어 해적을 소탕하고 신라와 당나라 사이의 무역을 활발하게 하였던 신라의 장수이자 해상 무역가였다고 합니다. 이곳에 장보고 장군을 기리는 기념관과 공원이 있습니다. 은목교차로에서 13번 국도 완도로를 따라 완도 해변공원까지 3km 이동합니다. 완도 해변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토대장정 11일째 날 해남 군민광장을 출발, 땅끝마을을 경유해서 완도대교를 건너 완도 해변공원까지 차량 이동 구간을 제외하고 54.7km를 걸었습니다. 계속해서 제12코스가 이어집니다. 제12코스 완도읍 해변광장을 출발, 강진군 마량면, 대구면, 칠량면, 강진읍을 경유해서 군동면, 장흥읍까지 코스입니다. 완도읍에서 신지대교, 장보고대교, 고금대교를 건너 신마교차로까지 차량으로 이동합니다. 신마교차로에서 목포 강진 방면으로 23번 국도를 따라 미산 삼거리까지 7.5km 이동합니다.
고려청자 가마터에 관한 얘기입니다. 고려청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도자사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이다. 강진군 대구면의 용운리, 계율리, 사당리와 수동리 일대는 고려시대의 관요가 있던 곳으로 전라북도 부안의 보안면 유천리와 함께 고려청자 생산의 중심지였다. 이 일대의 가마터들에서는 고려청자가 처음 만들어지던 때의 것으로부터 화려한 전성기를 거쳐 쇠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까지 고려청자의 발전 과정 전반에 걸쳐 만들어졌던 모든 기법, 기형, 색깔의 청자 조각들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청자박물관 앞 미산 삼거리에서 청자로를 따라 목리교차로까지 15.1km 이동합니다. 대구면을 지나 칠량면으로 진입합니다. 칠량면을 지나 군동면으로 진입합니다. 목리교차로에서 보성 장흥 방면으로 2번 국도로 진입해서 9.8km 순지교차로까지 이동 후 출구로 진출합니다. 2번 국도 녹색로입니다. 장흥까지 10km 남았습니다. 강진군 군동면에서 장흥읍으로 진입합니다. 순지교차로에서 나주 장흥 방면으로 좌회전해서 장흥대로를 따라 장흥군청까지 3.7km 이동합니다.
장흥군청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토대장정 12일째 날 완도읍을 출발, 고금도를 지나 강진읍을 경유해서 장흥군청까지 코스로 차량 이동 구간을 제외하고 총 이동거리 35.8km를 걸었습니다. 계속해서 제13코스가 이어집니다. 제13코스 장흥군청을 출발해서 부산면, 장동면, 보성읍을 경유, 덕양면, 조성면, 벌교읍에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장흥군청에서 출발해서 상리교차로까지 2.5km 이동합니다. 상리교차로에서 순천 보성 방면 2번 국도 녹색로로 진입합니다. 상리교차로에서 2번 국도를 따라 장동교차로까지 9.8km 이동합니다. 국토대장정 13일째로 전라남도 장흥에서 벌교 구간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내류 구간으로 지루하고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장동교차로를 지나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아침까지 비가 내렸습니다. 비는 그쳤지만 안개가 짙게 끼어 답답함과 적막감을 더해줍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되어갈수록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할 수 있고 하면 된다는 정신을 가지고 오늘도 목표를 향해 열심히 걷도록 하겠습니다.
녹차로 유명한 보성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녹차와 관련된 명칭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축제를 열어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기도 할 텐데요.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모든 행사들이 멈춰서 안타깝습니다. 덕양면에서 조성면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벌교까지 12km를 알리네요. 2시간 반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신월 삼거리에서 순천 벌교 방면으로 청령 삼거리까지 8.3km 직진 이동합니다. 청령 삼거리에서 광주 벌교 방면으로 좌회전해서 벌교읍 행정복지센터까지 2.2km 이동합니다. 벌교읍 행정복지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토대장정 13일째 날 장흥군청을 출발해서 보성읍을 경유 벌교읍까지 코스로 총 이동거리 52.1km를 걸었습니다. 계속해서 제14코스가 이어집니다. 한반도 국토대장정 제14코스 벌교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출발해서 순천시 별량면, 순천시를 경유 해룡면, 여수시 율촌면, 소라면, 여수시청까지 코스입니다. 벌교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출발합니다.
시내 구간을 통과해서 벌교대교까지 1.5km 이동합니다. 대교 교차로에서 순천 방면 2번 국도로 진입합니다. 보성군 벌교읍에서 순천시 별량면으로 진입합니다. 여기서부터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입니다. 한반도 국토대장정 오늘이 14일째 날입니다. 호남 남해 구간으로 전라남도 벌교에서 출발해서 순천시를 거쳐 여수시까지 코스로 현재 순천 내륙 구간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벌교에서 새벽 4시 30분경에 출발을 했습니다. 이곳 순천시 호연 삼거리까지 20km 거리이고 시간은 3시간 40분 정도가 걸렸습니다. 호현 삼거리에서 광양 방면으로 우회전해서 순천만 국제습지센터를 지나 강변로를 따라 동천 1교까지 이동합니다. 동천 1교를 건너 해룡 방면으로 홍래교길을 따라 월전 사거리까지 이동합니다. 월전 사거리에서 율촌 산단 방면으로 여순로를 따라 월산교차로까지 5.3km 이동합니다. 순천시 해룡면에서 여수시 율촌면으로 진입합니다. 월산교차로를 지나 계속해서 여순로를 따라 대포사거리, 덕양역 입구까지 9.8km 이동합니다.
지금 여수공항 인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덕양역 입구 대포사거리에서 시청 방면으로 엑스포대로를 따라 석창사거리까지 5km 이동합니다. 석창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시청로를 따라 여수시청까지 이동합니다. 여수시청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토대장정 제14코스로 벌교읍을 출발해서 순천시를 경유하여 여수시청까지 총 이동거리 48.2km를 걸었습니다. 국토대장정 제5부 호남 남해구간 해남군, 완도군, 장흥군, 벌교읍, 여수시청까지 구간으로 총 이동거리 190.8km를 걸었습니다. 정부 과천청사에서 출발해서 화성시 우정읍, 서산시 운산면, 보령시 천북면, 보령시 웅천읍, 군산시, 김제시, 고창군 흥덕면, 함평군 목포시, 해남군, 완도군, 장흥군, 벌교읍, 여수시까지 경기 남부 충청 서해, 호남 서해, 호남 남해 구간을 지나고 있으며 14일째로 경남 남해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으며 이동거리는 674.6km를 걸었습니다. 도전은 계속됩니다.